시편 삼십팔 장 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로서 자신의 죄에 대한 죄책감과 몸과 마음의 고통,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기도에 대해 말씀합니다. 일 절로 사 절입니다. 다윗은 지금 전인적 고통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의 몸과 마음은 성한 곳이 없고 평안함도 없었습니다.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한지 주님의 화살이 자신을 찌르고 주님의 손이 자신을 심히 누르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이러한 고통이 자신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죄악이 머리에 넘쳐서 이 지경이 되었다고 토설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자신의 죄를, 자신의 고통을 거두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아멘. 오 절로 십 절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밝힙니다. 그것은 우매함입니다. 성경에서 우매함은 주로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깨닫지 못한 범죄 행위 그 자체를 가리킵니다. 또한 우매함은 지적인 모자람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경건하지 않음을 뜻합니다. 즉, 하나님의 뜻에 반대되는 것을 추구하고 그 방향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주어지는 고통은 참혹합니다. 모든 상처에서 악취가 납니다. 몸과 마음이 심히 구부러지며 하루 종일 슬픔 가운데 살아갑니다. 허리에는 열기가 가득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신음하며 심장이 뛰고 기력이 쇠함으로 눈의 총명 또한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엎드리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태에 이르렀음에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기도하지 않을까요? 버티는 것입니다. 고집을 피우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버티지 않고 고집 피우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기도가 참으로 복된 기도입니다. 십일 절로 십육 절입니다. 다윗을 괴롭게 하는 것은 몸과 마음의 고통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모든 관계가 단절되는 끔찍한 고통도 함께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사랑하는 자가 그를 멀리했고 그의 친구들과 친척들도 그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심지어 그의 원수들은 그렇게 홀로 된 그를 향해 올무를 놓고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은 무엇을 합니까? 귀를 막고 입을 닫았습니다.
원수들의 중상모략에는 귀를 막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원수들을 향해 반박하거나 변호하는 것에는 입을 닫고 오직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에만 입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의 진심이 십오 절 말씀에 잘 나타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아멘. 십칠 절로 십팔 절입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자신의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는 계속해서 넘어지고 있고 그로 인해 늘 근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고통과 근심 때문에 다른 누군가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상황과 환경을 탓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이 모든 것의 원인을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그 죄 때문에 슬퍼하고 탄식하며 애통합니다. 십구 절로 이십이 절입니다. 다윗은 다시 한번 원수들의 공격과 그 악함을 고발하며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통회하고 자복함으로 회개합니다. 자신이 처한 모든 상황을, 모든 결과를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인정합니다. 그러면서 슬퍼하며 애통합니다. 우리의 눈에는 이러한 다윗이 처량해 보이기도 하고 뭘 저렇게까지 하는가 미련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이러한 다윗의 모습이 전혀 다르게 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다윗을 어떻게 보실까요? 그리고 다윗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실까요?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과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